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관심과 배려를 보여주고 의견을 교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사와 수면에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식과 불규칙한 수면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을 저축하거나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낭비하지 않고 현명하게 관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재미있고 다채로운 하루입니다. 상대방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편안한 하루입니다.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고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복권이나 주식 등에 투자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너무 강하게 나가거나 소극적으로 대하지 마시고 적당한 태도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에 좋지 않은 습관을 고치는 것이 좋습니다. 담배나 술 등은 피하시고 건강식품이나 영양제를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빚을 갚거나 빌려주거나 할 때는 신중하게 하시고 계약서를 꼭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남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발휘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과 마음을 활기차게 만들어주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낭비하지 않고 현명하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통이 원활하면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힘이 들 때는 도움을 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절제하고 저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투자할 때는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손해를 최소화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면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과 마음을 활기차게 만들어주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낭비하지 않고 현명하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감과 매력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과 수면 패턴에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식과 부족한 수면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빚을 갚거나 빌려주거나 할 때는 신중하게 하시고 계약서를 꼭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문화생활이나 여행 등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서로에 대해 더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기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름다움과 건강을 위해 스킨케어나 마사지 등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관리할 때는 실용적이고 절약적인 방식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발휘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건강검진을 받거나 건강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에 대한 안심과 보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 운이 좋은 하루입니다. 복권이나 주식 등에 투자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에게 너무 집착하거나 간섭하지 마시고 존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에 좋지 않은 습관을 고치는 것이 좋습니다. 담배나 술 등은 피하시고 건강식품이나 영양제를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성급하게 행동하지 마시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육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유롭고 활발한 분위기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기존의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운동을 하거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행운이 있습니다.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기대하지 않았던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문화생활이나 여행 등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서로에 대해 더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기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름다움과 건강을 위해 스킨케어나 마사지 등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관리할 때는 실용적이고 절약적인 방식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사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녹색입니다.